청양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바로 요 구기자입니다. 지금은 청양 어디든 구기자 농장이 많은데요. 야생에서만 채취하던 구기자를 약 90년 전에 박관용 씨에 의해 처음 재배에 성공, 이제는 청양 지역의 대표 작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겨울인 요즘에도 한창 수확 중이라는데요. 한 알 한 알 일일이 조심스럽게 따야 하는 구기자는 첨단 농업 시대에도 오로지 사람 손으로만 수확할 수 있다니 구기자가 괜히 귀한 대접받는 게 아닌가 봅니다.
아이고, 대표님 수고하시네요. 이 겨울에. 예? 아이고, 수확하시느라고 반갑습니다. 예.
예.
뭐 이렇게 겨울에도 일을 하셔?
아, 이게 그 귀한 구기자를 따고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예.
예. 이 구기자는 춘하추동 사계절 다 이렇게 수확하나요? 언제 수확해요?
아, 구기자는 여름에 한번 수확을 하고 또 가을에 수확을 하고 이렇게 청양에서는 두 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나무에서 이거 순 돈이네.
예, 예. 아, 돈이죠. <laughs>
<laughs> 이 하나하나가 다 돈이에요. 이게 버릴 게 없겠구먼요. 근데 이걸 언제 다 수확하셔요? 이거 엄청 많은데.
예, 걱정이에요. 이게 많아서 이걸 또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수확을 하다 보니까 품도 많이 들고.
예. 품도 많이 들겠어요.
예, 예. 그래서 그 가장 어려움 중에 하나죠.
고생도 하시겠어요. 어떻게 이거는 뭐 약 안 주죠?
예, 이렇게 하우스 하면 약을 거의 안 줘요.
거의 안 주죠.
예, 예. 이게 비를 안 맞으면 이게 병 발생이 안 해요. 그래서 안 돼요.
아, 비를 안 맞으면은
예, 예. 비를 맞으면 병이 발생이 돼요.
그냥 이거 이렇게 먹을 수도 있나요?
아, 그러면요. 한번 드셔보셔요.
약간 단맛.
아, 그 달고 좀 약간 애린 맛이.
예, 애린 맛 있고. 그 약재로도 많이 사용하죠.
그러면요.
원래 이거 구기자는 약재로만 사용하는 줄 알아서 알아.
이게 동양의 3대 보약재 중에 하나가 구기자입니다. 인상, 구기자, 하수오 그러거든요.
하수오.
예, 그래서 그만큼 구기자가 그 옛날부터 아주 동양의 이런 그 최고의 보약재로.
아, 구기자. 아니, 버릴 게 없어요. 보니까 버릴 게 없어.
그러면요.
얼마나 나와요, 수확이? 이 한 나무에서.
예, 한 나무에서 뭐 건조된 걸로 한 200~300g 정도 수확이 된다고 봐요.
그람으로 따지면 한, 예, 200~300g.
예, 예.
예, 요걸 그러니까 여름하고 가을 수확하니까 엄청 한 600g이 나오는 거네, 그럼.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이야, 이게 돈덩어리야, 돈덩어리. 예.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구기자, 청양 구기자. 예.
자, 우리 구기자로 차도 만들었는데 한번 맛보실까요?
좋죠. 지금은 구기자 명품화 노력으로 다양한 제품으로 개발했다는데요. 원래 달여 마셨던 것을 이제는 물만 부으면 바로 차로 마실 수 있다네요. 색깔이 참 곱죠?
아, 이거는 구기자를 9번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구증구포를 해서 저희들이 차로 만든 그런 차입니다.
9번을 찌고 9번을 말리고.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이게 가격이 좀 비싸겠는데, 이 차는?
최고 고급 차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예.
구기자 중에서는.
예, 예. 옛날 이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거가천리 구기불식하라.
거가천리 구기불식하라.
집을 천리 밖을 떠날 때는 절대 구기자를 먹지 말아라.
구기자를
떠나서
먹지 마라.
예, 예.
아, 바람 필까봐? 이게 큰일 나겠구만.
네, 그랬고 또 유럽에서는 구기자를 과실 비약을 하라고 이렇게 돼서 많이 그 소문이 나 있습니다.
수확한 구기자는 먼저 세척 과정을 거치는데요. 무농약이라도 티끌조차 허락하지 않습니다. 수확부터 세척, 건조까지 터지기 쉬운 구기자를 다루는 것은 여간 조심스럽지 않은데요. 구기자 한 알 한 알에 청양의 건강한 기운이 담긴 듯합니다.